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투 베이TV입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베이 영상을 찍는데요. 잠깐만. 카메라가 이게 너무 높이가
괜찮아, 이건.
아니 좀 더 높아요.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이건 자존심 대결입니다.
자존심 대결은 아니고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어쨌든 배틀을 해야 되는데 적당한 카메라가 없네요. 안 되겠네요. 뭐 죄송하기로 한데 저희는 뭐 기술 같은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큰 화면으로 보시게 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럼 첫 어택 대 어택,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디펜스 대 디펜스, 밸런스 대 밸런스, 이런 순서대로 임1과 임2가 각자 만든 조합을 할 건데요. 첫 번째 어택 조합 꺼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둘 다?
버스터 엑스칼리버, 디스크도 one dash겠죠?
응, 아니야.
제 프레임은 V.
제 프레임은, 뭐지, 이게?
제 프레임도 모르죠. 저는 드라이버, 제 드라이버는 소드입니다.
H입니다. 제 드라이버는 디스트로이드.
디스트로이어 그냥.
그래.
자, 그럼 배틀 준비.
Ready, set, 3,
셋, 3, 2, 1, go shoot!
1, go. 내가 이기지, 당연히.
화면이 살짝 잘리긴 합니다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첫 번째 배틀은 임2의 베이 버스터 엑스칼리버가 1점을 먼저 스핀 피니시로 가져가게 됩니다. 다음 경기
제가 이겼어요. 이거 몇 점 내기예요, 근데?
한 베이당 3점 내기입니다.
좋아, 이번에도 이겨주지. 3, 2, 1, go.
쫓기고 쫓기는 버스터드 엑스칼리버.
좋았어!
네, 이번에도 역시 임2의 버스터 엑스칼리버가 스핀 피니시로 1점을 또 가져가게 됩니다.
승리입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 2대 0.
네, 어택전에서 2대0입니다.
그럼 세 번째 바 3, 2, 1, go.
잘못 썼다. 타임, 타임, 타임.
이건 슛뉴스로 뭐.
잘못 썼어요.
네, 양해롭게.
제가 슛이 비틀어져서 슈터가 완전하게 줄이 나가지 않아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3, 아, 잠깐만. 3, 2, 1, go.
네.
아, 나 잘못 썼다. 망했다.
네, 버스트 2대2. 임1 버스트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번엔 버스트.
현재 스코어 2대2 마지막 경기.
3, 2, 1, go.
아, 한번 부딪혔어요. 경기가 시작됐지만 아, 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카메라 좀 조정하고요.
좋았어. 내게 더 스핀이다. 그렇지!
아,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3대2로 아쉽게 임2의 승리가 임2가 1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슈퍼스코어 1대0.
그 다음은 디펜스전. 하나, 1, 2, 1, 2, 3, 4.
3, 1, 2, 3, 4. 저는 아처 헤라클레스,
저는 리바이벌 피닉스.
드라이버는 둘 다 야드고요.
저는 범프 프레임.
저는 스타프레임,
거기에다가 이거는 저는 10.
저는 포디스크입니다.
상대가 안 되겠네.
뭐 장비빨이 임투가 더 좋아서 어쩔 수가 없네요. 저도 다 있긴 한데 다른 조합에 저런 게 들어가서.
3, 2, 1, go.
첫 번째 배틀 시작됐습니다. 네, 리바이브 아머 버스트. 현재 중앙은 헤라클레스가 차지했지만 리바이브가 계속 부딪히면서 헤라클레스의 스태미너가 닳고 있습니다. 과연 네, 리바이브 피닉스 스핀 피니시를 이끌어내면서 점수 1대 0이 됩니다.
그렇지! 역시 피닉스죠. 아처가 절대 못 이기죠. 그럼 두 번째 판 3, 2,
대한민국의 아처 헤라클레스 쓰는 분들 임2를 증오하세요.
1, go.
아, 잠깐만, 슈미스잖아 이거는.
아니야.
처음에 스핀 못 도는 거 보셨어요?
버스터도 그랬어.
근데 뭐 그렇죠 뭐. 그렇게 합니다 뭐. 이번 경기는 제가 포기하도록 하죠. 2대 0입니다.
있어, 버스터는.
하지만 버스트는 아직 한 번만 났습니다. 아, 별로 재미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3, 2, 1, go. 슛!
경기 시작됐습니다. 세 번째 경기. 중앙은 과연 누가 차지하게 될지. 중앙은 처음엔 아처 헤라클레스가 차지했지만 지금 리바이브 피닉스가 뺏으려고 하는데 아처 헤라클레스 1호로 리바이브 피닉스 먼저 스핀이 멈췄습니다.
어? 아.
스코어 2대1. 임원 아처 헤라클레스 쫓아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내 와인더. 뭐지? 아, 있구나.
그니까 책 보지 마.
<laughs>
내 책이야.
아, 내 거 아니구나.
다 내 거야!
3, 2, 1, go. 아, 잠, 아니다.
너도 아까 안 봐줬고 이건 스미스가 아니잖아. 네, 경기 시작됐고 중앙은 아까 리바이브 피닉스가 차지했지만 지금 아처 헤라클레스가 격돌하면서 중앙을 빼앗고 있지만 아처 헤라클레스 스핀, 리바이브 피닉스가 먼저 멈췄어요.
뭔 소리요?
스코어 2대2!
뭔 소리요?
맞아요.
이따 비디오 판독 다시 해보자.
그럼 어쩔 수가 없는데?
일단 이 경기는 일단 무효, 일단 2대2지?
일단 아니 2대1로 해?
2대1로 하고 이따가 이거 영상 끝나고 비디오 판독 한 다음에 나중에 영상으로 알려주자. 오케이?
일단 그럼 여기서 1을 영상 1을 끝내도록 하는 건 어때요?
아니야.
네, 맞아요.
그래, 맞아.
이렇게 영상 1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뿅.